중국어 발음 교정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중국어에서 중요한 이, 아, 야 발음을 쉽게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먼저 이, 아 발음은 이 소리와 아 소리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소리인데요. 이 발음을 할 때는 혀 끝이 아랫니 안쪽에 살짝 닿아야 해요. 그 다음으로 입을 부드럽고 크게 벌려서 아 소리로 넘어갈 겁니다. 자, 제가 좀 더 쉽게 해석해 드릴게요. 이아 발음은 다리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에요. 자, 처음에는 다리에서 걸어가면서 이 소리를 길게 내고 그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다리 아래로 내려가서 아 소리를 내는 겁니다. 자, 중간에 멈추지 않고 부드럽게 연결해 주세요. 자, 실전으로 단어 몇 개 같이 읽어볼게요. 첫 번째, 집, 家, 家. 두 번째, 더하다, 加, 加. 세 번째, 치아 하면 牙, 牙. 네 번째, 下, 下. 자, 그러면 이제 발음을 다시 한번 따라 해볼게요. 加, 加, 牙, 下. 자, 일단은 천천히 시작을 해서 점점 자연스럽게 발음을 해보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. 한 번으로는 부족하시니까 일단은 영상을 저장하시고 매일 반복적으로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화이팅!